안녕하세요. 도리쇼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강아지 우비입니다. 총 18개의 강아지 우비를 선별하고 그중 5개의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추천 기준은 판매량, 평점, 가격입니다. 앞서 보여드린 18개의 상품들의 가격입니다. 가장 싼 상품은 7,500원이고 가장 비싼 상품은 29,370원입니다. 강아지 우비의 평균 가격은 17,367원입니다. 다음은 상품들의 리뷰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리뷰수가 많은 상품은 352개입니다. 강아지 우비의 리뷰수를 통해 판매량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5위 상품입니다. 선정 기준은 판매량과 가격입니다. 그래서 이번엔 뒷다리 없는 버전을 사려고 찾다가 컬러도 너무 예쁘고 당일 배송이 돼서 바로 구매했는데 원단도 너무 톡톡하니 쌀쌀해지는 날씨에 너무 찰떡입니다. 4위 상품입니다. 3위 상품입니다. 컬러도 오렌지 반사라인이라 시야 확보 어려운 비오는 날 밤에 진짜 딱이에요. LED까지 착용하면 진짜 완벽. 등 부분이 들뜨지 않도록 다리에 고무줄을 끼울 수도 있는데 요거는 고무줄이 쪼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2위 상품입니다. 모자도 얼굴 속 가려주고 목 길이에 따라 여밀 수도 있고 좋습니다. 1위 상품입니다. 감사합니다. 민감피부 화장품 연구원이 만든 비건 화장품 코슬로우입니다. 아래 관련 링크를 확인해주세요.